CEO도 CTO도 못했던 거를 코땡땡이 해냈다.
경험들을 사실 어쩔 수 없이 압축적으로 했다.
가치주들이 다시 오를 수 있는 시기가 한 3년, 5년 후에 온다. 실물은 타격을 굉장히 많이 받겠죠. 그리고 회복을 하겠죠. 그러니까 올해는. 근데 그게 큰 의미가 없는, 회복을 못해도 만약에 한두 분기 더 늦어져도 큰 의미가 없고 되게 빨리 회복해도 그것과 상관없는 장이, 7년 후에 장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올해 더 큰 이슈는 말씀하신 대로 유동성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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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동성이 멈추지 않고 나갈 것이고, 첫째는 그 부채의 규모가, 그러니까 유례 없던 규모 때문에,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아마존 효과 때문에, 최근 들어서 느낀 거는 아마존 효과로 인한 디플레이션 때문에 지금 외통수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음,
그러니까 코땡땡이건 아니건 상관없이 돈을 뿌리지 않으면 IT 섹터를 제외한 모든 섹터가 다 죽어요. 죽어나가요.
음,
똑같은 일, 월급 줄 수가 없고 신규 고용할 수가 없고 승진을 시켜줄 수가 없는 상황에서 주위에 이제 오프라인 시장이 다 죽어나가는 현상 때문이죠.
음,
그러면 이걸 이제 코땡땡을 빌미로 돈을 왕창 뿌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나 뿌려도 돈이 그쪽으로 많이 안 갈 거예요.
음,
실물로 안 가고 금융으로 들어가고 혹은 이제 일부 기술에 들어가고, 갑자기 돈의 가치가 희한해지고 디플레이션이 오는 것 같고 돈을 뿌리고 있으니까 어딘가에서 다 이제 끌고 오는 거죠.
음, 그렇겠네.
이것도 자산이라고 칩시다. 이 화폐도 자산이라고 칩시다. 이 자산도 배당이 나온다고 칩시다. 그래서 그 개념들이 되게 바뀌고 있는 구간 같아요.
음, 음,
그에 따라서 어떤 자산을 선택해야 되는지 좀 고민이 많은 상황이죠.
네, 네, 그렇겠네.
지금 다 오르고 있어서 좋은 상황이죠.
네,
저도 뭐 김준우 대표님께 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뭐 말씀 주신 대로 좀 자산 가격들이 다 오르다 보니까 사실 금도 꽤 오르고 있어요. 뭐 이번에 2,000달러, 온스당 2,000달러 돌파했다가 좀 깨지긴 했지만, 흥미로운 것은 사실 우리가 디지털 금이라고 하는 비트코인 역시도 사실 가격이 꽤나 많이 오르고 있단 말이죠.
네, 네,
예, 블록체인 업계에서 몸담고 계시는데 대표님께서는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사실 어떤 이성적인 어떤 로직이라던가 원인을 가지고 설명을 해서 이건 비트코인이 굉장히 특별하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하고 있다라는 거는 아직은 조금 이제 꿈보다 해몽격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가상자산 시장의 경우에는 저는 훨씬 더 심리적인 요인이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뭘 알고 엄청 한다라기보다는 어떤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뭔가 베팅해 볼 수 있는 걸 해보겠다. 유동성이 풀리기 때문에 돈이 뭐 조금 더 생겼다면 난 이걸 해보겠다. 젊은 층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번 본인들은 예전에 주식시장에서의 큰 성장, 어쩌면 경제 성장이 굉장히 빨리 갔었던 뭐 한국으로 치면 근대화 시절을 겪지 않았던 차원에서 이만큼 뭔가의 특정 시장이 급격히 오르는 거는 비트코인이 처음이었던 거죠. 그 관점에서 본다면 이거는 굉장히 가능성이 있는 자산이구나. 제일 피부로 와닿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거로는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차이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물론 주식의 경우에도 뭐 온라인 거래가 가능하고 뭐 비대면 뭐 계좌 개설도 가능하고 하지만 여전히 훨씬 더 어릴 때부터 온라인을 보고 자랐던, 온라인에 더 친숙한 세대들 같은 경우는 많은 유튜브도 마찬가지로 점점 짧은 컨텐츠에 대한 욕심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복잡한 건 잘 모르겠고 어쨌든 관심이 가니까.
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저는 훨씬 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심리적인 요인이 훨씬 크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사실 그래서 그 대표님 말씀 주신 것처럼 사실 비트코인 가격 강세도 있었지만 이제 그 외에 이번 그 코땡땡 이후에 예, 또 다른 어떤 블록체인 업계에 미친 영향이나 변화들은 있나요?
네. 네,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이제 블록체인 업계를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그러면 이 업계 내에서 서비스나 기술을 만들어가던 사람들이라는 측면에서의 업계는 사실 이전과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이게 뭐 한순간에 갑자기 뛰어들고 이것 때문에 갑자기 못 만들던 신기술을 더 만들어내고 속도가 빨라지고 이런 측면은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음. 음. 네.
근데 다만 아까 뭐 비트코인이 처음 생겼다가 2017년에 떴던 것과 비슷하게 이 업계도 계속 준비를 하고 서비스를 만들고 기술적 진보를 이뤄내는 곳들이 있었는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한 뭐 규제도 마찬가지이고 뭐 언택트로 더 진행이 되고 자산시장 자체에 대한 관심이 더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조금 더 얼리 어답터를 지나서 이제 mass adoption 쪽에서 지금까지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아 이거는 완전 투기구나 라고 해서 멀리 했던 사람들이 블록체인은 뭔데?
네. 음.
라는 질문들을 이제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크게 대표적인 게 어떻게 보면 이제 덩치가 커서 움직이기 쉽지 않은 이제 뭐 정부들이나 이제 대기업들 아니면 기업들 입장에서도 점점 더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죠.
음. 중국의 대표적인 기업이었던 그 알리바바 또 사실 이제 블록체인 테크놀로지를 활용해서 또 다양한 시도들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네. 네.
또 어떤 것들이 좀 있었나요?
역시 중국 전문가시다 보니까 사례도 중국적으로. <laughs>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계열사 중에 앤트 파이낸셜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제 거기서도 자체 블록체인을 만들어서 뭐 유통이라던가 정보 플랫폼, 결제 등 블록체인을 활용하려는 사례들은 굉장히 늘고 있고요.
네. 네.
이제 이건 또 왜 일어나냐라고 생각하면 그런 큰 기업들은 어차피 사회적으로 어떤 시스템에 돌아가기 위해서 혼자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럼 같이 발을 맞춰야 되는 정책적 측면에서의 뭐 중국 정부에서는 뭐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CBDC라는 걸 해서 중앙은행의 화폐를 블록체인으로 디지털화하겠다 이런 노력들이 있다 보니까 중국의 위안화가 만약에 블록체인으로 넘어오게 된다면 그 이제 전제가 깔리기 시작하니까 이제 기업들도 본격적으로 블록체인에 대한 활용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뭐 그걸 제외하고 나서도 뭐 어느 분야에서 쓰고 있냐 하면 뭐 보안 쪽, 아니면 유통 쪽, 아니면 뭐 계약 관계, 아니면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게 어떤 뭐 중간 관리자의 효율성을 높이거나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 시도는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음. 결국은 이제 이러한 어떤 새로운 기술, 새로운 어떤 프로토콜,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빨리 전파되고 활용되는 거는 역설적으로 기존의 인프라가 잘 갖춰지지 않은 나라들이 더 빨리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중국도 그렇고 사실 이제 동남아 국가들도 그렇고, 제가 2000년대 초반만 해도 중국에 가서 일을 할 때는 이 현금을 막 다발로 들고 다녔거든요. 출장을 간다 그러면 거의 뭐 사채업자들처럼.
막 뿌리고 다니죠.
아니 신용카드가 안 되니까 이게 들고 다녔단 말이죠.
음.
이런 식의 어떤 이 금융 인프라가 잘 갖춰지지 않은 나라들, 뭐 신용카드가 보급되지 않았던 나라들이, 또 은행의 계좌마저도 잘 개설되지 않았던 나라들이 어떻게 보면 이런 새로운 기술이나 새로운 어떤 인프라를 더 빨리 수용한다.
음. 음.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빨리 무현금 사회를 만든 나라가 중국이다.
음. 그렇죠.
이유는 신용카드를 보급하기 전에 우리는 그냥 쓰고 있는 메신저나 아니면 알리바바 쇼핑몰에 알리페이처럼 결제할 수 있게 하자.
음. 네. 음. 네. 네.
이래서 사실 뭐 거지 동냥도 QR코드로 하고 길거리 자판에서도 사실 QR코드로 물건을 사고 팔고 하는 세상이 됐었거든요.
음. 음.
이제 그래 이제 무서운 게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거예요. CBDC. 이제 빨간색 마오쩌둥이 그림이 있는 이 화폐가 아닌 은행에 있던 돈을 이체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실제 digital currency가 들어가 있게 되면 이제는 모든 것이 중앙은행이 다 들여다볼 수 있는 시대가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이 시대가 사실은 이제 이미 도래하고 있다는 거고, 중국이 이렇게 하니까 몇몇 emerging market들도 그렇게 하겠다는 애들이 나오고 있고, 우리도 뭔가 달러 peg에 어떤 digital currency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야?
음. 음.
라는 이런 움직임들이 이제 생겨나는 것 같아서 앞으로 좀 이 중앙은행의 CBDC 시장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도 사실 큰 어떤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네. 이제 이 시장에서 저는 이제 블록체인 업계에 있으면서 예전엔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었냐에 대한 것들이 있는데, 사실 업계와 산업 자체가 굉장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변하다 보니까 계속 그 view나 이런 것들도 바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투자자 관점에서 이 시장을 보는 것도 뭐 정말 유명했던 것처럼 JP모건의 글로벌 CEO가 아, 이거 가상화폐는 사기다 라고 했었죠. 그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태스크포스를 구성을 하고 하더니 JP모건 코인이 나왔어요.
<laughs> 그렇죠.
올해 2분기 골드만삭스 이제 글로벌 IR call에서 역시 비트코인은 준비가 안 돼 있다. 그래서 굉장히 부정적인 의견을 쏟아내서 또 흔히 비트코인을 좋아하고 이제 신봉하시는 분들한테서 네티즌 공격을 받고 뭐 그런 적들이 있었는데, 또 얼마 전에 뭐 골드만삭스에서도 비슷한 이런 거 준비하고 있다, 뭐 검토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처럼, 사실 그런 관점에서 이게 하나가 돼 있다 안 돼 있다를 너무 그거에 한한 뭐 이건 이제 결론이다라고 보기보다는 계속 변화하는 산업이다 보니까 계속 모니터링하고 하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냥 저는 어쨌든 뭐 큰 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그 기업의 생리를 잘 알지는 못하지만 섣불리 어떤 준비 다 돼서 출시한다라는 얘기를 정말 뭐 완벽할 때까지는 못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블록 깨기를 계속 보시면서 이게 트렌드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보면 아, 뭐 두 달 전에 했던 얘기가 뭐 다르게 보일 수도 있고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들을 한번 공유하는 것들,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미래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느냐, 또 우리는 어떻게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고 대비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불개미 분들이 뭐 투자를 하시던 아니면 공부를 하시던 그렇게 서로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서 보면 대표님은 어떻습니까? 이제 블록체인 테크놀로지 혹은 이 블록체인이 향후에 어떤 핀테크든 아니면 본인의 삶 안에서 조금 뭔가 어떤 영향을 좀 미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시나요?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기술로서는 되게 관심 있게 살펴보고 있고요. 이제 다른 기술들과 이제 좀 비교해가면서 보고 있죠. 그때 했던 얘기가 그 비슷한 시기에 이제 크리스퍼 9이라는 이제 유전자 가위 기술이 나왔어요.
음.
그거는 정말 인류를 앞으로 100년간의 인류를 완전히 변화시키는 기술이었는데 그 당시 시가총액이 1조도 안 됐고 블록체인은 인류를 어떻게 발전시킬지 잘 모르겠는데 크리스퍼 9보다 한 100분의 1밖에 안 중요한 기술 같은데 한 200배 정도 되는 시가총액을 산업을 형성하고 있어서 이제 리스트 중에 무엇이 가장 중요한 기술이고 무엇이 저렴한 기술이고 어떤 속도로 빨리 세상을 바꾸겠구나 같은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블록체인의 기술에 대해서도 별로 이제 선입견이나 편견을 가지고 볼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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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사실 블록체인이라는 게 어떻게 가고 있고 어디에 와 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다뤄지는 컨텐츠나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별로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 마찬가지로 뭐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도 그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서 저희 방송 보시면서 그 댓글에 질문을 구체적으로 좀 많이 남겨주시면 함께 자리 잡아 나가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제레미 다이아몬드의 그 총균쇠라는 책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우리가 지난번 화폐 역사에 볼 때는 전쟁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음.
인류의 어떤 살아가는 모습을 많이 바꾸는 게 무엇이 있을까? 전쟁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 또 역병, 바이러스에 대한 얘기도 저희가 했었고, 사실 쇠라는 게 사실 이제 기술에 대한 얘기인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앞으로 저희 블록깨기는 뭐 블록체인이라는 어떤 주제에 좀 담아서 불깨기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아쉽겠지만 오늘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배고파요?
뭐 좀 춥기도 하고 <laughs> 예, 그런 것 같아서 예, 귀한 시간 내주신 이제 천영록 대표님, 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런 부분들은 저도 뭐 개별적으로는 계속 여쭤보면서 시장 트렌드를 계속 보고 또 좋은 점들이 있으면 공유도 해드리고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 그 방송 스타일을 제가 그 별밤지기라고, 예, 조곤조곤 새벽에 자기 전에 듣기 좋은 방송인데 부의 확장
예. 예.
네.
책을 좀 쓰시기도 하셨고, 앞으로도 계속 제가 잠자리에 들을 때 조곤조곤 들으면서 우리 별밤지기
네. 네.
<laughs> 네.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함께 해주신 불개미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드림플러스 블록깨기는요, 유튜브 채널과 팟빵으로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청해주시고 또 청취해주시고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십시오.
안녕!